그리고 오늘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은 하푸가 추석에 있던 일들입니다. 그런 다음에 사촌 동생이랑 같이 한 <clears throat> 사촌 동생이랑 같이 한 슬라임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그래가지고 이렇게 같이 이거 점토랑 이렇게 해가지고 꾸며가지고 같이 했어요. 클레이. 이거 개비싸. <laughs> 얘들아, 이거 개비싸 진짜. 얘들아, 저거 진짜 개비싸 얘들아. 잠깐만.
3 days later.
<laughs> 저 사기당한 건가요? 그럴지도? 봐봐, 이런 거 요즘에 19,000원 이렇다니까? 저거 얘들 브랜드 거야, 브랜드 슬라임이야. 아니, 슬라임 저거 뒤지게 비싸요. <laughs> 제가 제일 재밌어한 게 이거거든요? 팔레트 슬라임 여기 거 있거든요? 야, 이거 개 좋아, 진짜. <laughs> 아니, 나 슬라임 중에서 이거 제일 좋아하잖아. 이 향도 좋고요. 아니, 이게 내가 아까운 거 이런 게 아니라 얘들아, 내가 그냥 애들이랑 놀아주다 보니까 그냥 좀 아는 건데, 애들이 요즘에 눈이 높아져서 차를 가지고 만족이 안 돼. 애들 저거 입에 넣을 것 같은데 괜찮냐고. 나도 솔직히 먹고 싶었어. <laughs> 나도 먹고 싶었는데 애들은 오죽하겠냐고. 아니, 성인 나도 입에 넣어 한 번쯤 이거 안 죽잖아 이러면서 넣어보고 싶은데 애들은 오죽하겠냐고.
짠!
아, 솔직히 이쁘잖아. 솔직히 한 번 입에 넣고서 왈랄라 한 번 해보고 싶긴 하잖아. <clears throat> 나만 그래? 근데 이게 부끄러워가지고 더 안 살 것 같긴 해. 나이 먹고 이러고 있는 거 솔직히 부끄럽기는 해서 <laughs> 아니, 사도 산책 안 하고 그냥 조용히 있을 거기는 한데 좋더라. <laughs> 부끄럽냐고? 부끄러워. 부끄럽더라. 내가 진짜 나 이거 하다가 옷에 다 묻었잖아? 하필 이거 하다가 옷에 다 묻어서 이거 어떡하죠? 이러니까는 옆에서 동생이 언니 이거 빨리 물로 씻고 와야 돼 이러면서 해가지고 빨리 물로 씻으니까 지워지더라. 근데 바지가 너무 축축해서 신경 쓰였어. 그래서 동생한테 나 바지 축축해서 기분 나쁘니까 건들지 말라고 <laughs> 나 기분 나쁘다고 하고 방으로 들어갔어. 그래서 방으로 이렇게 똑 들어가니까는 이제 동생이 와서 언니 화났어 이러면서 <laughs> 잘못한 건 사실 나거든? 아니 언니 화 안 났어 이러면서 아이패드 던져주고 그림 그리라고 했어요. 그 애기가 이 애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나 기분 안 좋아져서 그 아이패드 던져주니까 언니 사랑해라고 적었는데 이거 아니 야 포케 아니거든. 씨. 왜 한테 눈치를 쳐가지고. 죄송합니다. 제가 덜 큰 어린이라 그랬나 봅니다. 그거 알아요? 그 슬라임 유튜브 중에 애들이 그 자기 영상에다가 슬라임 만지작만지작거리면서 애들 뒷땅 깐다? <laughs> 반애들 뒷땅 까는 개 많아 이게. 제가 키즈 유튜버도 보거든요? 액괴 유튜버 애들이 학교 친구, 학원 친구 뒷담을 오지게 까. 그러니까 슬라임 만지면서 공론화를 하는 걸 보면은 개웃김 진짜. 요즘 애들은 스트레스를 이렇게 푸는구나 하면서. <laughs> 아 봐봐, 봐봐, 봐봐. <laughs> <laughs> 야, 이거 액괴 유튜버가 아니고 사실상 저챗 유튜버라니까? 아니 이거 봐봐. 아니 이런 썸네일인데 어떻게 안 눌러? <laughs> 유튜브 그만두고 싶었던 적 시리즈 액괴 악플. 다른 액괴 유튜버가 날 뒤통겼을 때 <laughs> 너무 끔찍하고 당장 채널 추천 안 하면 누르고 싶다고? 아 근데 키즈 유튜버는 이 맛에 보는 거죠. 아니 근데 이게 그냥 <laughs> 너무 웃김. 키네마스터. 아니 여기 키네마스터 미래형 콘텐츠의 10대 소년 마음 깨는 액괴 시리즈 일기를 쓰고 상황극이 펼쳐지는 듯 파생말까지 집중. 유튜브 검색창에 액괴계를 검색하면은 빼곡하게 나온다. 액괴계라는 큰 범주는 시리즈계, 버실계, 소설계, 일기장계, 사연계 등으로 달린다. 최근에 제 돈 번 엄마 몰래 당근마켓에서 아이폰 8을 구매했다. 엄마와 아빠는 제가 폰 바꾼지 아무도 못 알아보신다. <laughs> 야, 간도 크다. 부모님 앞에서 모르고 욕했을 때 민망해 대처법. <laughs> 먼저 문지방에 발을 찍혀 저도 모르게 입에서 욕이 나왔을 때 신발 갖고 싶다라고 아 이거구나. 신발 갖고 싶다. <laughs> 잠깐만. 나 욕했어라고 말하면서 장점은 거짓말 안 한다고 하면 칭찬받을 수 있지만 단점은 엄청 혼날 수 있다. 친오빠가 방에 들어오면 액괴 버실이다. 버실이란 버전과 실시간을 합친 용어. 10대 여자아이들이 실시간 스트리밍 상황을 가정한 버전별 상황극. 저 이거 지금 보니까는 액괴계 친구들 이거 완전 버추얼 특한데? <laughs> 오빠가 도와주면 5만원이라고 하면 세상에서 가장 예쁜 하푸님이라고 하면 내가 5만원 받고 들어줌이라는 형식이다. 야, 수금까지? 야, 수금 교육까지 완벽한데? <laughs> 아니 선배님이네 완전. 심지어 금액 단위가 나 때는 500원이었거든? <laughs> 아니 하푸 옛날 심부름 금액대는 500원이면 좋아라 하고 1000원이면 눈 뒤집어지고 그랬거든요? 아 물가가 100% 상승했는데? 가오 잡는 <laughs> 선배 버전도 있다? 안녕하세요. 예쁘신 선배님. 등에 후배 채팅이 빗발친다. 얘 유튜버가 민서랑 지욱이는 왔는데 왜 민준이는 안 왔어? 라며 혼내자 민준이는 나서서 죄송합니다. 왔는데 눈친 중이었습니다. 라고 대답한다. <laughs> 야, 내가 눈팅 싫어하는 거 모르냐? 라고 혼내자. 아니 이거 기자님 완전 제대로 보고 있는데? <laughs> 엄마 몰래 하는 행동, 친오빠에게 버티기, 일진 선배 따라하기 등 현실에서 쉽게 할 수 없지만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일들을 유튜브 상황극 품어도 일종의 대리만족을 느끼는 것이다. <laughs> 인방의 미래! <laughs> 이는 과거 기성세대 휴대폰 배경 같은 그런 거다. 이젠 유튜브로 변했다는 얘기였다. 아니 이게 하푸한테 그 언니 사랑이라고 적어준 이 친구도 유튜브를 해요. <laughs> 얘도 유튜브를 해! 아니 나 너무 놀랐잖아. 애기거든요? 진짜로 하는데 다행히 부모님께서 다 비공개로 돌려놨어. 왜냐면은 이제 애기가 집에서 그냥 잠옷 입고 러브다이브 추고 약간 그런 거 틱톡 영상처럼 찍어서 올린단 말이야, 쇼츠로.
응, 나 이상한 거 보고 날려주더라.
그래서 그거 보고 부모님을 놀라가지고 헐 하면서 이제 다 비공개로 해놓고서 약간 그런 거지.
액체괴물이 나쁜 손 남친 시리즈로 병든 아이돌. 아니, 야, 이거는 큰일 나지. 이건 큰일 나지. 어이구. 액체괴물 악용하는 유튜버들. 야! 야! 야, 이건 안 되지! 야, 이거는 진짜, 야, 이건 안 되지. 이것 좀 문제가 될 만한데, 아니, 나 요즘 애들 너무 무섭다. 아니, 나는 이런 것만 보고 있었단 말이야. 나는 이렇게 순수한 얼굴을 보고 싶어서 아이들을 봤어였던 것 뿐인데, 이 친구 그 친구잖아. 그 라면 몰래 먹었던 친구. 그러니까 방금은 너무 음지였어. 나 너무 충격 먹었어. 아니, 나는 그냥 슬라임 사고 싶다 하면서 슬라임 보고 있었는데 너무 그 인터넷 세계의 어둠을 봐버렸어. 나 너무 충격 먹었어.